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영천시 고경면에 위치한 깨끗한 촌집이며 대지면적 307제곱미터의 건면적 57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영천 시내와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하여 생활 편의시설도 가까이 누릴 수 있으며 주택은 지붕도 교체되어 따로 손볼데도 없어 보입니다. 바로 입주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택 내부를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내부는 현대식으로 수리되어 따로 손볼데도 없어 보이며 새집처럼 깔끔한 모습입니다. 냉장고 자리도 나 있으며 꽤 사이즈 넓은 주방으로 여유롭게 쓸 수 있는 주방입니다. 거실을 지나 안방이 나오며 안방도 넓어 침대 놓고 생활할 공간이 충분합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창문이 양쪽에 있어 채광도 좋으며 방 사이즈도 널찍합니다. 다음은 욕실로 안내하겠습니다. 현대식으로 수리된 욕실이며 사이즈가 넓어 세탁기가 있어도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가 잘 되며 습기 걱정 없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주택은 넓은 포장도로와 잘 접해 있으며 내마당 안까지 차량 진입 편하게 가능합니다. 지붕을 새로 교체하여 비샘 걱정도 없고 보기에도 깔끔하니 좋습니다. 주택 뒤로는 산이 있어 공기도 좋고 조용한 마을에 위치합니다. 평수 대비 마당이 상당히 넓게 구성되며 텃밭도 넓은 주택입니다.
텃밭을 제외하고는 깔끔한 시멘트 마당이라 관리도 수월하고 통행이 편합니다. 평수 대비 텃밭이 상당히 넓어 텃밭 넓은 주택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입구 쪽 자리에는 그늘막을 만들어놔 비를 맞지 않고 주차할 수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꽤 널찍한 창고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덱 쪽으로는 비가림막이 설치되어 온실처럼 쓸 수 있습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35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45분, 경주 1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대지면적 307제곱미터의 건면적 57제곱미터로 구성된 현대식 촌집입니다. 바로 생활할 수 있도록 수리되어 간단한 입주 청소만 하고 바로 입주할 수 있으며 넓은 텃밭과 내마당에 주차할 수 있습니다. 지붕까지 수리되었으며 영천 시내와 가까워 교통도 편해 어디로든 다니기 편합니다. 매매가격 7,400만원으로 인하되었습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